이게 원래 각 담당 부서별로 영상을 보관하는데 복도는 담당이 애매하니까 우리가 하는 거거든요.
문책하려는 거 아닙니다. 아까 곽 계장님 말씀대로 알려주시고 잊으시면 됩니다.
이제 상배 형님한테 문제 되는 거 아니죠? 형님 정년 1년 남았을 건데.
그럴 일 없습니다. 절대로.
잠시만요. 네, 보시면 상배 형님 오신 날 새벽에 경찰서에서 없어진 건 그 CCTV밖에 없었다니까요. 보이시죠? 자, 어? 이거 왜 열람했지? 아, 여기 CCTV 있는 거 아무도 몰랐을 건데. 아, 이 CCTV 달린 전봇대가 사유지에 넘어와 있어서 말이 많았거든요. 아, 이거 원칙적으로 우리 쪽에서 관리하면 안 되는 건데. 이거 아직도 작동되고 있었나? 어? 뭐야? 이거 왜 비었어?
이 전봇대 어디 있습니까?